잠깐만. 자, 이러면 바로 변신, 이거 뛰어서 바로 변신, 바로 변신. 그렇지. 가제 쓰고, 그렇지. 이런 느낌. 와, 방금 봤어요, 여러분? 방금 바로 또 점프. 그렇지. 와, 변신. 그리고 우와, 미쳤다, 여러분들. 와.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깔끔하게 전설 스타드롭 이거 1일 보상으로 나왔거든요. 하나 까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제발 하이퍼차지 나와라. 제발 제발. 아! 자, 아무튼 오늘 제가 플레이해볼 brawler는 정말 오랫동안 잘 안 쓰이던 이 보니인데요. 이게 꽤 오래된 내용이긴 한데 작년 3월, 그러니까 24년 3월에 보니가 공격력 너프를 받으면서 이때 이후로 뭔가 잘 안 쓰이게 된 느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 4월 말에 있었던 밸런스 패치, 이때 약간 살짝의 rework 느낌으로 버프를 하나 받았거든요. 이제부터는 클라이드 모드에서 궁극기 사용했을 때 날아간 이후에 바로 다시 궁극기가 완충되면서 다시 대포 모드로 돌아올 수 있도록 약간 리워크성 버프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래 대포 모드에서 보니로 변신하면 체력이 6000이 되는데 다시 대포로 변신하면 체력이 9600으로 오르면서 상대에게 근접해서 붙었을 때 체력이 없어서 위험한 요소를 약간 다시 변신하면서 보완할 수가 있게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항상 궁 써서 날아가면은 상대방이 도주기로 도망가는 게 문제였는데 도망가는 적들 상대로도 바로 다시 대포로 변신해서 멀리서 쏠 수가 있다 보니까 보니의 단점들이 꽤나 보완되는 업데이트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요런 밸런스 패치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번 버프 이후에 보니가 은근슬쩍 다시 좀 픽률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즘에 이번 버프 덕분에 픽률이 조금 올라오고 있는 보니의 성능은 어떨지 바로 한번 테스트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보니가 이번 발표로 인해서 얼마나 좋아졌을지 녹아웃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 보니가 이렇게 rework 작업까지 받았다는 거는 뭔가 다음 업데이트 때 하이퍼차지까지 추가적으로 또 받게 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도 좀 듭니다. 지금 브롤스타즈에 하이퍼차지 없는 brawler가 17개거든요. 이제 다음에 뭐 신규 brawler 나오고 하면은 뭐 18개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은데 대략 거의 3분의 1 확률로 다음 업데이트 때 이제 하이퍼차지를 받을 수 있다 보니까 뭐 충분히 가능성 있다고 보여지고요. 자, 일단 궁기 들어가서, 자, 여기서 바로 궁기, 그렇지, 이런 식으로. 와, 봤죠 방금. 조금 무리하게 들어가서 잡히긴 했지만 방금 들어가자마자 한 명 잡고 또 대포 모드로 변신하면서 체력 회복하고 버텨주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오, 그래도 방금 베리가 하드 캐리 해주면서 1라운드 가져왔습니다. 좋아요. 자, 저는 오른쪽 라인으로 좀 가보고 싶은데 이게 좀 안 겹치는 게 좋긴 하거든요. 자, 브록 조심해주고. 아이고, 오, 야, 스팽 잘 들어갔다. 어이구, 아이고, 야, 지금 스피커는 다 터지긴 했는데 그래도 한 명 잘라내면서 잡아냈고, 자, 가져켜줘. 바로 궁극기 날아서 마무리. 오케이. 자, 그리고 체력 없다 싶으면 보니로 다시 변신해서 이렇게 대포 모드 다시 이런 식으로. 이게 상대방이 도망가면은 이렇게 바로 또 변신해서 멀리서 대포를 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밸런스 패치 좀 잘한 것 같은데? 아, 이게 확실히 딱 그 궁 쓰고 날아가서 보니로 변신하면은 뭔가 사거리가 짧아지고 그 대포로 변신할 수 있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단점이 좀 있었는데 이번 업데이트로 이게 좀 완전히 좀 커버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이것도 궁극기 써서 크로한테 날아간 다음에 잡아주고 바로 또 대포 변신해서 멀리서 이렇게 또 팽 견제해줄 수 있잖아. 와, 야, 이거 본인이 생각보다 엄청 괜찮은데 여러분들. 이거 전 솔직히 효과가 있을까 한 업데이트인가 싶었는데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보니. 오, 이거 하이퍼차지까지 받으면 진짜 날아다니겠는데? 오케이. 자, 오, 이거 조심해. 오, 난이 나간 것 같은데 지금 딱 보니까 나갔네 이거. 아, 야, 이거 안 잡았어? 그러면 들어가서 그대로 자, 변신. 그렇지, 바로 또 변신. 오케이. 야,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빠르게 변신이 되니까 야, 이게 두 가지 모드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이번 벨페 생각보다 괜찮구나. 근데 그렇다 해도 요즘에 보니가 그렇게 막 메타 픽까지는 못 쓰이는 이유가 하이퍼차지 때문인 것 같긴 해요. 근데 다음 업데이트 때는 진짜 하이퍼차지를 받을 확률이 무조건 3분의 1. 지금 없는 brawler가 17개니까 3분의 1이라서 다음 업데이트 때 진짜 이거 보니 하차 나올 각이긴 합니다. 자, 이거 콜트까지 끊어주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 팀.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뭐 바이런 같은 애들도 좀 하차 나왔으면 좋겠다. 바이런, RT 이런 애들도 같이 나와주면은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자, 이거 들어가서 자, 바로 썰어주고요. 바로 변신. 그렇지, 이렇게. 이거 콜트 어차피 사거리 멀어서 못 잡으니까 이렇게 바로 변신해서 멀리서 쏴서 잡으면 되죠. 와, 진짜 지렸다. 야, 바로 변신 가능한 게 이렇게 좋을 줄이야. 원래도 보니가 녹아웃에서 좀 괜찮았거든요. 얘가 데미지 너프돼서 잘 안 쓰이는 거였지, 그전에는 이런 좀 장거리 맵에서는 은근히 쓰이는 픽이었기 때문에 이번 버프로 인해서 조금씩 또 픽률이 올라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것도 좀 체력이 많아가지고 파이퍼 한 대 맞아도 버티잖아. 얼마 안 아프단 말이죠. 오케이. 자, 파이퍼 들어가서 가지 키고, 그렇죠. 자, 이런 것도 바로 그냥 들어가서 압박해주고요. 바이런 잡아주고 다시 변신해서 멀리서 쏴주고, 이런 느낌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와, 지렸다.
순식간에 3kill. 그리고 이게 또 궁극기 제가 지금 그 특수 영웅 기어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특수 공격 잘 채워지거든요. 세 방만 때리면 딱 궁극기 바로바로 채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모드를 적극적으로 활용 가능하다. 이것도 저한테 들어가서 자 이거 잠깐, 아 까비, 아 이거 아 까비. 이거 자, 그레이 근데 하차 있네요. 하차 조심해주고. 자, 그레이랑 그래도 사거리 비슷해서 멀리서 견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체력이 또 많기 때문에 그레이가 뭐 아무리 순식간에 들어온다 해도 대응이 가능하고요. 잠깐만. 자, 이러면 바로 변신, 이거 뛰어서 바로 변신, 바로 변신. 그렇지. 가제 쓰고, 그렇지. 이런 느낌. 와, 방금 봤어요, 여러분? 방금 바로 또 점프. 그렇지. 와, 변신. 그리고 우와, 미쳤다 여러분들. 와, 방금 2연속 궁극기 지렸는데? <laughs> 변신하면서 체력이 채워지다 보니까 와, 2대1 싸움을 그냥 역으로 잡아내는 그 레전드 캐리 장면이 나와버렸습니다. 와, 진짜 플레이 완벽했는데 방금은? 야, 보니 이러면 핵떡상이야 진짜로. 자, 녹아웃은 뭐 레전드 찍어버렸고 브롤볼도 한번 달려보죠. 바이런을 암살하는 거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한 대 때려주고, 뭐야 이거, 모티스 때려주고. 자, 이런 바이런 그냥 확 들어가서 모티스 무시하면서 바이런 잡아주고요. 근데 뒤에 비었잖아. 잠깐, 잠깐, 이거 안 막았냐? 오, 오케이, 모티스 잡았고. 이러면은 재키 마무리 좋습니다. 우리 팀 또 콜트가 잘 버텨주면서 잡아줬고. 자, 왼쪽 슈팅, 아, 오른쪽 슈팅 가젯 없나? 가젯? 가젯 없나? 가젯? 가젯 있으면은, 야 뭐야, 잠깐만, 콜트 나보면서 돌다 그냥 잡혔는데. 그럼 그냥 또 바이런 들어가서 자, 이거 잡아주고 바로 또 변신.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플레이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체력 많아서 어차피 모티스한테 안 잡히거든요. 바로 그냥 아까비. 아, 근데 지금 콜트가 나한테 총알을 너무 낭비하는데 이게 <laughs> 나를 쏘지 말고 게임을 해야 되는데 자꾸 나 쏴가지고. 자, 때려주고. 자, 이거 바이런 그냥 들어가 잡죠? 바이런 잡고 또 변신해서 대포 모드로 멀리서 또 견제 식으로. 자, 공 잘 뺐다. 이러면 이거 잡아주고. 오케이. 어야, 못 잡았어? 그럼 바로 점프. 오케이, 잡아주고 바로 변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우리 수비 되죠? 재키라서 근데 수비 안 될 것 같은 느낌 조금 있는데, 잘 막았다. 오케이, 나이스. 다행이고요. 자, 바이런한테 때려주고. 전 뒤쪽에 무조건 바이런만 노립니다. 자, 뒤쪽에 바이런 들어가서 바이런 암살해주면서 바로 또 견제해주고 변신. 그렇지. 이런 식으로 가자 쓰고 가자 얘들아 가자. 오케이, 잡았고. 아, 근데 못 들어가는 게 좀 아쉬운데. 자, 패스 줄게. 패스 줄게. 패스. 오케이, 잠깐만. 잠깐, 야, 들어가냐? 오케이. 야, 그래도 패스 잘 넣어놨기 때문에 맥스가 슈팅 성공시켜줬습니다. 와, 야, 보니 성능 미쳤잖아. 하이퍼차지 없는데 이게 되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rework 받은 보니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야, 연속으로 빠르게 빠르게 모드를 바꿔가면서 궁극기 활용할 수 있는 거, 이거 진짜 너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보니 사용 체감이 훨씬 더 좋아졌고 좀 더 유연하게 플레이하면서 상황별로 좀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좋아졌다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 업데이트에서 제발 3분의 1 확률로 하이퍼차지까지 받는다면 보니가 단연코 1tier로 올라올 것 같기도 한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아직은 하차가 없어서 조금 아쉽지만 다음 업데이트 때 하이퍼차지까지 무조건 받길 바라면서 오늘 컨텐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불바.